오늘 셀트리온이 3.51, 헬스케어가 3.84, 제약이 4.51, 하락폭이 좀 컸죠. 오늘 전반적으로 증시, 헝다에 관련된 이슈가 전반적으로 좀 영향을 미쳤고요. 아시아 증시에도 영향을 미쳤고 지금 유럽 증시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어제 간밤 미국 증시에서는 가볍게 미국 증시는 헝다는 우리랑 관련 없는 일이야. 그리고 FOMC가 끝나고 오케이, 테이퍼링 이제 알고 있었잖아. 그리고 이제 다시 그런 부분 끝나고 다시 한번 달려볼까? 라고 하는 것처럼 미국은 상승을 했었죠. 중요한 건 오늘 코스피 증시도 상승한 이후에 지금 쭉 빠졌죠? 그쵸? 코스닥도 상승한 이후에 쭉 빠졌습니다. 지금 증시에 조금 힘이 많이 약해져 있다. 수급이 예전 같지가 않죠. 그래서 주식 투자하셨을 때 지금부터는 포트폴리오를 매우 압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절대 투자가 누구나 와서 다 돈을 버는 것이 아니죠. 10년 이후에 돈을 벌었다고 하더라도 그 뒤 10년 뒤에 다시 투자금을 지키고 끊임없이 지지 않고 이기면서 나가는 것. 그쵸? 슈퍼 개미도 언제든지 투자 판단과 레버리지와 B2에 의해서 한 방에 갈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유자금과 장기 투자금으로서 지지 않고 끊임없이 이기면서 나아가는 것. 그게 투자의 전부라고 말씀을 드렸죠. 먼저 헝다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지난번에 언급드렸던 부분에서 변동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디폴트 이야기 이런 부분에 대한 처리, 미국 중국 중앙정부에서 지방정부에 대해서 언급이 나오고 있고 채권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응하는 부분을 모니터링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홍콩 증시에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원자재 섹터, 건설주가 되면 원자재 섹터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이유를 찾고 있고 이거는 끊임없이 시장에 시차를 두고 계속해서 노이즈가 나올 수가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분하게 이런 부분을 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여러분, 좀 주가가 갈 것 같은데 계속 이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 보니까 많이 지치시고 지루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루하고 지친 것까진 좋은데 쫄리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쳐서 매도하시면 안 돼요. 사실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요. 쫄려야 할 것은 우리가 아니라 그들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머릿속에서 주가가 너무 지루하니까 유럽 승인 불발하는 것 아니야? 안 되는 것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승인이 조금 delay 될 수도 있겠죠. 10월에 승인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10월에 될 확률도 높고 11월 그 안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되는 기간 동안 안에 정해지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승인 나옵니다. 나올 확률이 저는 무척 정말 확률적으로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왜? 미국과 유럽의 상황을 직시해 보자고요.
현재 치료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권을 갖고 있는 국가가 미국, 한국, 영국밖에 없어요. 그런데 미국, 한국, 영국 중에서도 이 치료제의 인구수나 치료제 확진자를 커버하기에는 너무나 공급 능력이 부족합니다. 치료제 회사가 몇 개 없고 생산 capa가 부족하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에서, 특히 미국에서 이미 매일 나오고 있죠. 치료제가 부족하다. 주지사들이 연일 앞다투어서 그런 부분들을 발표를 하고 있고 공급에 대한 물량이 딸리고 더 달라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슈가 나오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유럽은 현재 27개 국가가 치료제가 없습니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리제네론과 로슈, 그리고 일라이 릴리와 상하이 준시, GSK와 그리고 비어바이오테크놀로지, 그리고 우리 셀트리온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백신 이제 부스터샷 두 번 때리고 그 다음 또 때린다는 거 아닙니까? 원래 백신이라는 거는 한 번 맞히고 나서 항체가 형성돼야 되는데 두 번 맞춘다는 거예요. 그것도 조금 말하기 좀 그렇지만 좀 그렇죠? 여기에 또 다시 백신 부스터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백신 차례 끝나갑니다. 백신은 계속 뻗어나가는, 계속해서 나오는 부분이겠지만 우리 항체 치료제 지금 옵니다. 오고 있고요. 그 차례가 10월, 11월 안에 윤곽이 드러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렉키로나 일정에 모든 포커스를 맞추고 있죠. 유럽 일정에. 그리고 그 시차를 두고 미국 일정도 진행이 되겠죠. 중요합니다. 유럽과 미국. 하나 말씀을 드리면 미국이 얼마나 중요한 국가이냐. 대한민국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이 우리 마음대로 움직이지가 않죠. 그렇죠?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진리와 진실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주한미군을 두고 있죠. 그쵸? 그리고 달러를 공급을 해주죠. 전 세계에 대한민국이 달러가 없으면 무역거래를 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내수시장, 중국, 대만, 홍콩 이외에 미국이 최대 국가이죠. 그쵸? 내수시장 제1, 제2, 제3 거래처입니다. 바로 미국이. 이러면 거의 우리는 이렇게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미국과 유럽에 의해서 이 시간, 치료제의 시간과 백신에 대한 시간과 이런 모든 질서는 걔네가 정할 수밖에 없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유럽의 항체 치료제 계약된 현황을 좀 보면은요. GSK 22만 도주, 리제네론 5만 5천 도주, 릴리 22만 도주입니다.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만 없어요. 그런데 시간의 차이만 발생할 뿐 10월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11월 사이 그점에서 그 기준점으로 해서 언제든지 계약 소식은 들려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치료제를 10월 기준점으로 해서 선정한다고 했으니까 11월이 될지 그 부분 좀 지켜볼 수 있도록 하고요. 중요한 건 이 물량이 보십시오. 5만 5천 도주, 22만 도주, 22만 도주.
길게 보면 너무나 작은 규모이다. 왜 그렇죠? 유럽의 27개 국가입니다. 27개 국가가 고작 5만 5천 dose 가지고 22만, 22만 다 합쳐서 44만, 대략 50만 dose 가지고 27개 국가에 있는 인구가 과연 얼마나 커버할 수 있을까요? 그쵸? 고작 한 달도 커버, 한 달? 과연 며칠, 몇 주를 커버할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역부족일 수밖에 없다. 리제네론에 공급된 물량이 5만 5천 dose밖에 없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미국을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이다. 리제네론과 로슈가 공동 개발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갔던 부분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유럽은 자기 지금 치료제 주권이 너무나 GSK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부족하다. 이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변이, 앞으로 변이가 델타 변이가 끝이 아니죠. 릴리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취소되었다가 델타에 대한 유효성 확인으로 인해서 다시 재허가가 됐던 부분이 있죠. 그런 부분들이 의미하는 바 추후 나오는 변이에 대해서 과연 항체 치료제들이 변이에 대한 유효성을 얼마나 보일지, 고로 셀트리온의 치료제 현재 생산 capa와 공급 능력에서 지금 치료제의 중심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릴리는 삼바와 암젠의 시설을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공급 capa 1공장 24시간 가동하는 그 규모, 현재 이 규모가 유럽으로 치고 나가느냐, 이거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으시냐, 반드시 나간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게 경영진에 대한 지금 현재에 대한 판단과 임직원이 저는 판단을 하고 있다. 고로 우리 주주들도 시간의 차이를 두고 반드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확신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투자할 게 한 달, 반년, 1년 투자할 거 아니죠? 그리고 세부 일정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해서 시그널이 나오겠지만 계속 업데이트 시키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유럽의 치료제 계약 현황을 좀 보면은요. 리제네론이 5만 5천 dose, GSK가 22만 dose, 릴리가 22만 dose입니다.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만 빠져 있어요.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고 자신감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럽의 치료제 주권이 없다. 고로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승인 소식과 그 전에 또는 그 기점에 맞춰서 계약 소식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계약 규모를 한번 볼까요? 길게 보면 지금 계약된 규모가 너무나 작은 규모예요. 유럽은 27개 국가이죠. 어마무시한 인구수가 있습니다. 27개 국가에. 그런데 리제네론의 5만 5천 명, GSK의 22만 dose, 22만 명, 릴리의 22만 명. dose가 한 명분이죠. 1 vial, 3 vial 기준이 1 dose입니다. 그래서 이 총 다 합쳐보면 50만 명 가지고 과연 지금 계약된 물량이니까 이게 다 남아있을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빠져있겠죠. 일부는. 어쨌든 50만 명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급될 수 있을까요? 27개 국가에서. 한 달 택도 없습니다. 지금 하루에 몇만 명, 한 국가에서만 몇만 명의 확진자가 나오는데 50만 개를 가지고 27개 국가가 커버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 미국에서는 항체 치료제 자국 내를 커버하기에도 역부족이다. 그런데 유럽과 미국은 친하죠. 그쵸? 그래서 나갔던 부분이다. 중요한 건 5만 5천 조주. 지금 미국에서는 항체 치료제가 연일 태부족 상태에 있다. 뭐 하와이 그리고 뭐 플로리다 연일 공급 부족 이슈에 처해 있고 치료센터는 계속 설립되고 있는데 치료 공급이 딸린다. 고로 주지사들이 치료제가 딸린다라고 하는 부분을 연일 언급하고 있죠. 그쵸? 릴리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취소가 됐다가 치료제가 딸리니까 델타에 대한 변이에 대한 유효성 이런 부분이 다시 나왔는데 중요한 건 공급에 대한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현재 셀트리온의 1공장 10만 리터 그 규모 지금 계약이 안 돼 있죠. 일부 돼 있죠. 이 엄청난 물량이 유럽으로 빠져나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차를 두고 미국으로도 갈 수밖에 없다. 고로 삼바와 CMO 계약을 체결하고 지금 준비 태세에 있는 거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장기 투자하잖아요. 그쵸? 뭐 한 달, 반년, 1년 투자할 거 아니잖아요. 그쵸? 장기 투자한다. 그러면 쫄려야 할 것은 우리가 아니라 그들입니다. 그쵸? 흔들리지 마시고요. 세부 일정 봤을 때 10월 혹은 11월 그 안에 그림이 윤곽이 드러나리라 생각을 해요. 현재 항체 치료제 중에서 공급 가능한 생산 capa, 가격 경쟁력, 이게 셀트리온의 시대가, 렉키로나주의 시대가 도래할 수밖에 없는 그림이 계속 나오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앞으로 델타 변이 알파, 베타, 감마, 중요한 건 인도발 델타가 끝이 아니겠죠? 변이에 대한 대응 능력, 셀트리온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렉키로나주 단일 클론 항체 치료제만으로도 지금까지 나온 변이에 대해 다 대응 가능했다. 추가적으로 나온 변이에 대해서도 중화능을 보일 확률이 높겠죠. 람다에서 일부 확인을 했고, 고로 우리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 우리 시대에 도래하지 말라고 해도 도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승인 나온다? 유럽 승인 불발하는 거 아니야? 너무 큰 걱정하시지 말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00%는 아니에요. 허나 큰 그림에서 보면 확률이 너무나 너무나 높다. 승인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다. 왜? 미국의 유럽과 상황을 직시한다고 보면. 그리고 중요한 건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우리는 장기 투자자입니다. 기업과 동행하고요. 하루하루 그날 그날의 주가의 상승과 하락의 이유를 찾습니다. 시황을 보면서 또는 기업의 이슈를 찾아가면서, 물론 그 이유가 맞는 경우도 있는데 틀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그냥 수급에 의해서 사고 파는 거에 의해서 또는 공매도의 의도에 의해서, 그리고 시장과 이슈에 의해서, 노이즈에 의해서, 그리고 여러 시황에 의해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죠. 근데 다시 한번 우리는 매매가 아니라 투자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10년 이후에도 20년 이후에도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투자는 집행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저는 큰 그림과 패러다임과 트리다임과 트렌드와 통찰력, 미래에 대해 예측하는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정보를 받아들이고 그 정보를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그런 직업. 제 지금 방송을 하는 부분은 투자의 본질과 원리를 알려드리는 방송이라고 방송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난번 헝다, 연준, 재무장관, 악재와 호재, 기타 등등 여러 이슈가 나오지만 중요한 거는 회사의 방향타가 제대로 길을 가고 있는지입니다. 투자자도 기업가의 마음으로 투자하는 것으로, 기업을 같이 경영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업에 동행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이라 생각을 해요. 작은 이슈에, 주가의 흔들림에 내 마음이 흔들리지 마시고요. 기계처럼 때로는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제가 안전하고 확실하게 동행할 수 있는 기업이 제 눈에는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또한 지금은 집중 투자, 압축 포트폴리오를 그려야 됩니다. 왜? 모든 종목이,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시대가 끝났어요. 그리고 올라야 될 종목들은 대부분 다 올랐습니다. 증시에서도 오직 제 눈에는 셀트리온만이 펀더멘탈 대비, 미래 가치 대비 들어올라 있다. 그래서 훌륭한 기업이 싸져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기계적으로 매입해도 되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려서 여유자금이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저는 오늘 세 주 매수했는데 이 여유자금이 좀 제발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유자금에서 속칭 빤스까지 들어갈 수 있다. 지금 그 시절이라 보고 있고요. 중요한 건 장기 투자와 여유자금은 큰 그림에서 늘 두 가지에 지켜야 될 우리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마시고요. 우리 도착합니다. 이 확신 가지시길 바라고요. 전쟁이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본업에 충실하면서 기계적으로 기업과 동행한다고 하면, 훌륭한 기업과 동행한다고 하면 우리는 이깁니다. 제가 아까 쪽지로 보내드렸던 글인데요. 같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오늘 용돈 생겨 저축합니다. 지금의 주가, 공매도의 작업 계속 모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네요. 블록버스터 출시 제품과 제품 라인업 다양성, 기술력, 신약 플랫폼, 바이오시밀러, 진단키트, 케미컬 의약품 등 모든 부분에서 회사 가치, 즉 내재 가치는 계속 커져가고 있습니다. 과연 언제까지 주가를 누를 수 있을까요? 저는 이럴 때 thank you하고 저축합니다. 그리고 얘네가 주가를 누르는 부분 상당히 비웃습니다. 왜? 회사 가치가 성장하면 그 가치를 반영하는 것이 자본주의의 본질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럴 때 thank you하고 저축하는 거죠. 여유자금이 많이 생각나는 하루였고요. 이 기업 가치가 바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으로 나오죠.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성장하면 바로 자산의 가치가 시간의 차이를 두고 성장하겠죠. 다시 한번 자산을 재구성해서 손익계산서에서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이 성장을 한다. 그러면 현금 흐름도 창출하는 능력이 계속 커지겠죠. 영업활동 현금 흐름에서 또한 기초, 기말의 현금성 자산 또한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상태표, 현금흐름표가 끊임없이 성장하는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셀트리온입니다. 그런 회사를 언제까지 과연 누를 수 있을까요? 누를 때마다 매수하는 거는 큰 그림에서 이기는 전략입니다. 부산대학교 의료진들이 비교 논문을 제출했다는 소식이고요. 경증에서 중증도 COVID-19 환자에서 레그담비맙의 유효성 및 안정성. 그래서 지금 우리 주주님께서, 가치만 본다 주주님께서 부산대 의료진 CTP59 치료효과 비교 논문 제출. 그래서 부산대 의대 교수님들이 2020년 12월 1일부터 2021년 4월 16일까지 사용하여 코로나 환자를 치료했던 자료를 정리해서 논문을 지금 제출했던 부분이고요. 377명은 셀트리온의 레그담비맙을 처방하고 대조군은 렘데시비르를 포함한 기타 약을 처방하였다. 확실하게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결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쭉 자료가 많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짤막하게 잘해주셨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전체 환자 중에서 전체 코스트에서 레그담비맙을 치료받지 않은 사람이 520명 중 17명이 사망을 했다. 근데 우리 렉키로나 투여군에서는 사망 환자 없었지만 렉키로나를 치료받지 않은 520명 중 17명이 사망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죠. 그쵸? 우리 렉키로나주의 유효성과 안정성 이미 검증이 끝났고 부산대 의료원에서 이미 치료를 받았던 450명 환자 기준으로 이미 우리는 다 알고 있죠. 449명 단 한 명만을 제외하고 모두 완치가 되었죠. 그리고 그 한 명조차 엑스레이 사진상 어쩔 수 없이 중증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환자였죠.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논문으로 이미 부산대 논문 의료 이 논문뿐만 아니라 이미 글로벌 학회에서 지금 발표를 했잖아요. 이미 3상을 성공을 했고 유효성과 안정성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고 top line 결과를 통해서 얼마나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 지난번 top line 영상에서 셀트리온의 top line 발표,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렸죠. 정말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렉키로나주입니다. 그런데 자, 어처구니 없는 소식이 나왔어요. 야당 중심 서정진 명예회장 국감 증인 출석 움직임 포착. 이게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정말 <laughs> 이거 제가 이거 보고 많은 분들이 똑같은 생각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너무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지 않습니까? 치료제 남들이 개발 못하는 거 1년 만에, 그쵸? 국내에 공급을 하고 1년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되는 구간에 신약 개발 성공을 하고, 그리고 국내 원가에 제공을 했고, 임직원들이 나가서 사실 치료제 신약 개발도 있었지만 목숨 걸고 국내 우리 국민의 내 가족과 내 지인의 건강을 생각을 해서 목숨 걸고 개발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국감을 한다는, 지금 야당에서 국감한다는 그런 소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치적인 발언 좀 하지 않을게요. 근데 저랑 많은 부분들이, 많은 그런 주주님들께서 너무 황당하다, 이거 어처구니가 없는 소식을 넘어서 참 너무 황당했던 부분이고, 이게 참 뭐라고 말을 드려야 될까요? 제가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사실 이번에 정식 승인 나왔을 때 신약을 국내에서는 명실상부하게 발표를 했지만 50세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쵸? 여러 가지 뭐 투여법에 대한 뭐 그런 부분들도 있었지만 하고 싶은 말은 너무나 많지만 어처구니가 없었다라고 지금 참 황당합니다. 그쵸? 저랑 많은 부분들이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중요한 건 우리 주주님들, 중요한 건 유럽입니다. 유럽과 미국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그중 첫 번째가 유럽이죠. 램시마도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갔던 부분이죠. 허주마 트룩시마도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가는 겁니다. 램시마 SC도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가고요. 유플라이마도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갑니다. 렉키로나주도 유럽을 뚫고 미국으로 간다. 미국을 먼저 뚫었으면 좋겠는데 유럽을 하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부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외신에서 WHO에서 항체 치료제를 고위험 환자에게 사용 권고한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우리 믿음, 소망, 셀트 주주님께서 WHO 고위험 환자에게 항체 치료제 사용 권고한다는 자료를 남겨주셨고요. 주 내용은 WHO에서 고위험 환자에게 항체 치료제 사용을 권고한다는 내용입니다. 미국 등 선진국 등을 중심으로 해서 치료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입니다. 위드 코로나에선 확진자 수가 아닌 사망자 수가 국가별 위기 대응 역량 지표가 될 테니까요. 아래 네 가지 사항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첫 번째, 네이처지에 실린 항체 치료제별 델타 변이 효능 평가 결과. 두 번째, 국내 치료제 정식 허가. 세 번째, WHO 항체 치료제 사용 권고. 네 번째, 공매도 잔고 지속 감소. 여러분은 유럽 승인, 수출에 베팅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치료제가 창고에서 재고로 남는 데 베팅하시겠습니까? 당연히 1공장 10만 리터 렉키로나 풀 가동되는 물량은 유럽으로 첫 번째 뻗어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 부분 정말 중요하고 시간차로 미국도 뻗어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 두 가지의 심장이 뻗어나가게 되면 기점으로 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삼바의 CMO 물량까지 있던 부분이고요. 그쵸? 시간차로 소식이 10월, 11월 기점으로 해서 들려오리라 생각합니다. 렉키로나 FDA 승인 확률은 그날까지 2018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네요. 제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네요. 지금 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저의 자료와 정보를 공개하고, 그리고 싱크풀 게시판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의 자료와 정보와 지혜를 공유하고, 집단 지능이라고 하죠. 4차 산업혁명의 또 하나의 심장입니다. 단 한 명의 사람의 정보나 지혜보다 모든 사람들의 지혜가 합쳐지는 정보, 그중 그 정보를 필터링하여서 진짜 올바른 정보와 팩트와 근거를 기반으로 해서 목적지까지 동행할 수 있는 것. 4차 산업의 또 하나의 심장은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블록체인 이꼬로 집단지능이라고 하죠. 그쵸? 인터넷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면서 사람들은 가운데에 정보를 모아놓고 서버에 정보를 모아놓고 도서관이나 백과사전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정보를 모아놓던 부분에서 이제 모두가 정보를 다 오픈하면서 각자 서로가 누가 어떻게 연결될지 모르고 위키피디아라는 집단지능으로 발전돼 왔죠. 그쵸? 4차 산업혁명의 또 하나의 심장은 바로 블록체인. 블록체인은 공유경제의 완성. 공유경제의 완성은 곧 집단지능. 또 하나의 인공지능과 집단지능이 융복합되면서 나아가는 게 바로 4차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고로 정보가 많이 오픈됐기 때문에 휘둘리지 마시고요. 이제 예전처럼 빅브라더라고 하죠. 모든 걸 정보를 가리고 통제한다. 이런 건 쉽지 않은 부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에서 렉키로나주가 지금 가려지는 모습을 보면 참 어처구니가 없죠. 우리 주주님들은 이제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레전드시잖아요. 그날까지 2028님들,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레전드분들도 계시고 또 주주분들 중에서 레전드분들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지혜와 저의 정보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유하면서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자고요. 저 또한 정보를 끊임없이 받아들이는 부분을 하루에 6시간 이상 최소 하고 있습니다. 그게 직업이고요. 평생 정보를 받아들여서 올바른 방향으로 뿌리는 업을 갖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본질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으니까요. 자, 보게 되면 렉키로나는 FDA 승인을 위한 사전 미팅을 수차례 진행하였습니다. FDA 승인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개인적으로 100%라고 믿고 있지만 통계에 근거하여 추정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 성공 확률이 0.000 몇 프로이다. 그래서 지금 개발이 됐었을 때 쭉 보면 신약 개발은 0.00085, 100만 개 프로젝트 중 85개가 성공하면서 하늘의 별을 따는 부분이죠. 평균 13년, 조단위의 평균 비용 소모가 된다. 그리고 바이오의약품, 합성의약품, 개량신약 조금씩 차이가 있죠. 후보물질 쭉쭉쭉 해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 이제 남은 것은 현재 진행 중인 FDA 승인이다. 통계에 의한 FDA 승인 확률은 89.2%이다. 왜? 신약 후보물질을 발굴해서 이제 임상에 들어가기 전까지 전임상 그리고 임상 들어가잖아요. 이 단계별로 해서 FDA 승인될 확률이 너무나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임상 1상, 2상, 3상 단계마다 지금 확연한 임상 확률에 대한 차이가 있는데 임상에 들어가게 됐었을 때 1상 63.2% 통과확률, 2상까지 30.6%, 3상 58.1% 성공률이다. 결국 인체 임상 전체 성공률은 약 11.24%. 그런데 3상에 들어가게 됐을 때는 상당히 성공 확률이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통계에 의한 FDA 승인 확률이 전반적으로 지금 89.2%까지 올라간다. 임상 3상 지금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기준으로 봤을 때 통계에 의하면 임상 1상은 63.2%, 2상은 30.6%, 임상 3상은 58.1%다. 그래서 인체 임상에서는 상대적으로 성공 확률이 높다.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은 현재 시점에서 단순 통계에 의한 렉키로나 미국 시장 출시 가능성이 89.2%라인 소이다. 근데 회사 NDR 후기에 따르면 FDA와 수차례 미팅을 진행했고 현재까지 분위기는 매우 좋다. 4분기 최종 승인을 기대한다고 하였습니다. 현재 미국은 항체 치료제를 적극 처방, 항체 치료제가 역부족하여 변이 대응력이 부족하여 자진 취소한 릴리의 치료제까지 재사용 허가, WHO에서 지정한 모든 변이 우려에 대해서 우수한 중화능 입증, FDA 승인을 거부할 확률은 단 1%도 없을 것입니다. 이제 며칠이면 4분기가 시작됩니다. 언제 FDA 승인 소식이 들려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태평양을 건너 좋은 소식이 전해올 때까지 화이팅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치료제 주권이 없고요. 치료제 공급 물량이 딸립니다. 그쵸? 알고 계시죠? 치료제가 없다. 공급이 딸린다. 자국민을 구해야 된다. 그럼 출동해야죠. 그쵸? 유럽 먼저 출동, 미국 출동, 그리고 전 세계로 출동한다. 이 부분 강력한 확신을 가지시고요. 자, 다음 방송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